리마본 삼씨 카밍 효소 클렌저. 자, 첫 번째 제품으로 어, 리마본 삼씨 라인 중에서 가장 먼저 출시된 제품이기도 해요. 근데 저희가 저번 에스테티션 어, 원장님들에게 열다섯 분한테 어, 출시되기 전에 어, 사전 테스터를 좀 요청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가장 많이 나온 몇 가지 사항들을 좀 포인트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말씀하셨던 게 기존의 효소 클렌저에 비해서 입자가 굉장히 곱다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래서 얼마나 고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에 조금 소량, 소량도 아니지, 한 번 하면 이렇게 오백 원 동전만하게 딱 나와요. 제가 손, 손으로 꾹 한번 눌러볼게요. 우와, 이거 느껴지시나요? 고운 분말의 느낌? 완전 파우더 타입이에요. 그래서 입자가 어, 거칠어서 좀 피부에 자극이 된다라고 했던 기존의 어떤 효소 제품이나 파우더 형태가 있다라면은 일단 리마본 어, 카밍 효소 클렌저는 분말이 굉장히 눈처럼 곱다. 음, 그걸 가장 먼저 얘기를 해주셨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적은 양을 사용해도 어, 이 거품 생성이 굉장히 잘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사실 세안제로 사용할 때 클렌징이 제일 좀 거품이 안 나면 본인도 모르게 사용량을 많이 너무 과다하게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적은 양을 사용해도 충분히 거품 생성이 잘 돼서 어, 또 효과적으로 쓸 수 있었다라는 이야기가 있고, 그 다음에 사용 직후에 다른 제품을 바르지 않고도 즉각적인 brightening 효과가 굉장히 좋아서 어, 미백으로 어떤 프로그램을 단독으로 해도 괜찮을 만큼 정말 좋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데일리 클렌저로도 물론 세안제로 쓰기도 하지만 일주일에 한두 번씩 어, 피지나 블랙헤드, 모공 같은 이제 피부 고민이 있는 분들은 한두 번씩 딥 클렌저로 쓰실 수도 있거든요. 근데 딥 클렌저도 사실 자극이 많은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함에도 불구하고 어, 리마본 카밍 효소 클렌저 같은 경우는 피부 자극도 거의 느끼지 못했다. 심지어 뭐 이제 어떤 원장님은 샵에 거의 손님들이 여드름이라든지 트러블, 그다음에 과예민 손님들 굉장히 많은 샵이셨는데 어, 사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그 거의 무자극, 저자극에 가까운 자극도에 굉장히 점수를 많이 주신 분도 계셨고요. 일단 뭐니 뭐니 해도 클렌저는 클렌저 다워야겠죠. 그래서 어, 공통적으로 가장 많이 얘기하셨던 또 세 가지가 뭐냐면 노폐물 제거에 굉장히 잘 됐고, 그 다음에 어, 피지 제거나 블랙헤드 관리에도 굉장히 효과가 좋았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거품 생성이나 뭐 이런 단계를 한번 조금 들여다보면, 데일리로 쓰실 경우에는 제가 아까 전에 손바닥에 동전만하게 덜어냈듯이 손바닥에 분말 덜어낸 상태에서 물을 한 세 배 정도 해서 손바닥에 비벼서 거품을 생성해내서 데일리, 어, 클렌저로 쓰시면 되고요. 딥으로 만약에 사용하고 싶다 하시면, 어, 사용량 뭐 두 배로 하실 필요는 없어요. 지금 딱 한 번. 얼굴이 나 너무 크다. 아니면은 사실 클렌저가, 이 효소 클렌저가 얼굴만 쓰는 게 아니고요. 바디, 뭐 등드름이나 팔드름 같은데 트러블 나는 부위라든지 피지가 많이 막혀있는 어떤 모공이 막혀있거나 닭살 부위 있죠. 바디 에도 사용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두피의 지루적인 어떤 부분이나 건성 같은 것도 좀 두피에 뭐 스케일링제는 너무 강해서 못 쓴다 하시는 분들은 두피에도 사용이 가능할 정도로 전신 all 사용 가능한 제품이에요. 그래서 제가 좀 거품 나는 걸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용량을 평소보다 조금 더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닦고 준비된 제가 물을 조금 넣고, 보이시죠? 어. 처음에는 물이기 때문에 아무런 점성이나 어떤 것들이 전혀 느껴지지 않고 바로 지금 하얗게 그냥 다 녹아버린 거 보이시죠? 그래서, 어, 지금 제가 조금 점점 제가 거품을 내기 위해서 음, 거품기가 <laughs> 따로 없기 때문에 수동으로 거품 내보면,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laughs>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자, 한 삼십 번 했습니다. 자, 지금 보이시나요? 와우. 지금 이 상태가, 어, 딥클렌저로 사용 가능한 정도의 어떤 점성이 되었어요. 그래서 얼굴이라고 치면 얼굴 전체에 도포하셨다가 어떻게 할까요? 바로 rubbing rubbing 해서 지울까요? 닦아낼까요? 아니고요. 어, 효소 클렌저는, 음, 삼씨, 특히 삼씨 카밍 효소 클렌저 같은 경우에는 효소가, 어, 단백질 분해를 할 수 있는 시간을 줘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도포하시고 나서 바로 세안을 하시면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어, 이렇게 도포한 후에 최소 삼 분, 이, 삼 분에서 오 분 정도 방치하시는 게 좋고요. 데일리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데일리에서도 한 최소 이 분 정도는 방치하셨다가 제거를 해야 코 주변에 블랙헤드라든지 피지 제거 관리에 굉장히 효과가 좋고, 그 다음에 딥클렌저로 쓰실 경우에는 보통 오 분에서 피부 타입 너무 두껍고 뭐 이런 피지량이 많으신 피부는 한 최대 오 분 정도까지 방치하셨다가 어, 세척을 해주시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어, 원장님들이 하나같이 잘 분말이 곱고 세정력이 굉장히 뛰어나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품 생성이라든지, 제가 지금 한 삼십 번 했는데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제가 여기서 삼십 분, 한 이십 분 더 하잖아요. 그러면은 약간 머랭 같은 느낌처럼 굉장히 쫀쫀한 타입으로 변, 이렇게 변해요. 그래서 그게 무슨 얘기냐면요. 어, 피에이치 밸런스 뿐만 아니라, 어, 주요 성분에, 어, 히알루론 성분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하고 나서도 피부 당김이 없다라는 것도 되게 포인트예요. 그래서, 어, 삼씨, 어, 카밍 효소 클렌저, 이거는 굉장히 똑똑한 아이죠. 건조, 피지, 수분, 그 다음에 피지라든지 노폐물, 블랙헤드, 그 다음에 천연 효소이기 때문에 사용이 안 되는 피부는 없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그래서 오히려, 어, 면도, 데일리 면도하느라 남자분들 있죠. 예민하신 분들, 그 다음에 아이들 있죠. 영, 아이들 세안제로도, 올 세안제로도 다 가능해요. 그래서 머리부터, 어, 바디, 페이스까지 세안제로 아주 신선하게 사용할 수 있는 똑똑한 세안제입니다. 그래서 집에 이거 하나면 온 가족이 다 함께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어, 효과적인 어떤 제품이니까요. 날씨가 더워지거나 아니면 평상시에 데일리던 딥클렌저로 강력 추천하는 상품입니다. 많은 이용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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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